네, 반갑습니다. 사순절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을 우리는 누누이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빛인 것은 자체 발광하는 빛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어서 빛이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어두움이 있지요. 반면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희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라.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둠이 전혀 없으신 빛 그 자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빛 되신 주님을 품고 있기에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빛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가 드러내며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칠 절 말씀을 가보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귐이 있다라는 말은 빛을 품는 것을 말합니다. 빛과 어둠은 함께할 수 없습니다. 빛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 안에 어두움, 죄악의 어둠이 물러나고 주님의 빛과 한 몸을 이루게 되는데 이것이 사귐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은 결국 삶의 빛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의 사귐 없이는 우리는 빛으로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을 이해할 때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어떤 것을 행함으로 우리가 빛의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생각보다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과의 거룩한 사귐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금번 사순절 기간 동안 빛 되신 하나님과 거룩한 사귐의 시간, 그 사귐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빛을 닮아 여러분도 삶 가운데 빛으로 드러나시기를 바랍니다.